탔어, 탔어. 뭐야, 왜 이래 이거? 이 냄비. 몹쓸 냄비. 엄마?
응,
엄마가 알려준 거 고추장찌개를 하는데 했거든?
응, 응.
근데 내가 얇은 냄비에 했다가 그게 다 홀랑 타버린 거야.
뭐가 타? 찌개가 왜 타?
볶다가, 볶다가.
아니, 물을 조금 넣고 해야지. 뭐 타지 않게.
아, 뭐야, 엄마. 그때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. 기름이 나올 거라며. <laughs> 뭐야, 되게 웃겨.
아니, 끓이면은 이제 기름이 고기에서 나온다는 거지. 탈 정도로 하면 물을 부어야지, 바보야. 응,
뭐야. 아, 알았어, 뭐. 여튼. 근데 엄마 웃기다. 그때 그런 얘기 안 했어. 근데 여튼 탔거든? 타고 나서 이제 뭐, 새까맣게 탄 건 아니고, 그냥 좀 탔어.
응.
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
왜?
탔더니 맛있어.
<laughs> 탔는데 뭐 맛있어? 안 타야 맛있지.
아니야. 정말이야. 탔더니 감칠맛이 있어.
응.
탔어, 탔어. 뭐야, 왜 이래, 이거? 이 냄비. 몹쓸 냄비.
불맛 나는데?
그지?
음, 더 태워.
잘 된 건가?
감자만 태운 건가?
고기랑 감자. gochujang 좀 탔지?
음,
깜짝 놀랐지? 멈출까 하다가 그냥 한 거야. 난 육수 안 넣으면 좀 싱거울까 그랬더니 전혀 고추장이 묵직하니까 그래서 뒷맛 같은 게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. 다 먹었어?
음, 음.
더 줘?
조미료 넣은 거 아니지?
음, 음.
다른 육수 넣은 것도 아니고?
우리 집에 조미료 없어. 이거 좀 끓이기 싫어서 되게 좋은 것 같다.
음,
확실히 엄마들 레시피가 간단하고 맛있어. 그런 것 같아.
음.
쓸데없는 걸 안 넣어. 다음번에 엄마한테 뭐 알려달라고 할까? <laughs>